번 받았나 네 번 받았나 많이 받았어 나. 자, 일단 열한 시 저그 박준오, 일곱 시 프로토스 김윤중입니다.
승자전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저그 박준오 선수입니다. 오늘 꽤 어려운 상대를 제압하고 상대를 올라오게 됐고 이어서 프로토스 김윤중 선수예요.
근데 둘 다 지금 기회가 있어요. 둘 다 누군가 올라갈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진짜 집중 많이 해야 될 거야.
김진혁 선수의 작전 올라왔었죠.
왜냐면 이거 떨어지면, 이거 지면 솔직히
네.
우승자 출신들끼리 대결에서 초대 우승자 김윤중 선수 승리를 따냈어요.
탈락할 확률이 더 높으니까 진짜 열심히 해야지, 집중해서.
절대 강자가 없어요. 예측할 수가 없습니다.
네.
상위 티어가 반드시 올라간다라는 예, 이런 어떤 그 이야기는 아, 이번 시즌 최소 이번 시즌만큼은 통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 근데 저거가 미네랄 고정이 안 되고 있네 지금. 아, 이제 고정했다.
네. 어제도 좀 제대로 깨졌고, 자, 이기고 월미도 가자.
저그는 강하다. 준호 화이팅. 준중쌤, 준호쌤 웅장하다.
오. 웅장하다.
어, 이 사람 그, 그, 그 제이에스 애들 왔네.
자, 오늘만큼은 과연 어떤 경기력으로 선수들이 경기를 펼치게 될지 경기 준비가 굉장히 잘 돼 있었어요.
토스 pylon 입구 쪽에 백삼십 원 팔 원대 지었네요.
어, 그렇죠. 두 명의 선수가 확실하, 확실히 그 준비를 잘한 모습이 보였었던 것 같고, 보다 좀 위쪽에 있었던, 그러니까 상위 티어로 불렸던 그 두 명의 선수가 그 조금만 집중력을 보였더라면, 조금만 더 이 좀 이 고민을 했더라면은
백삼십팔 원대 pylon 김윤중. 포터 준비하네요. 게이트가 아닌 포터.
음.
막아낼 수도 있을 만한 것이었었는데,
와! 미국에서 아, 잘 오셨습니다.
미국에서 왔대.
어, 잘 오셨습니다.
아, 잘 오셨습니다.
네, 오늘 좋은 추억 만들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잘 오셨어요. 자, 이렇게 미국에서 이 ASL 경기를 좀 지켜보기 위해서 찾아주셨습니다.
와, 이러면서 저거 one search 나왔네요 그나마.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네. 지켜보시는 보람도 좀 있을 것 같아요.
와, 저거 십일합 준비하는데
예, 항상 이기던 선수들이 아니라 그 선수를 잡아내기 위해서 준비를 해온 이 하위 티어에 있는 선수들의 경기 능력이 예, 조금 더 빛을 발하는 현재까지의 시점이거든요.
이거 윤중이가 본 거 같은데. 어, 윤중이 이러면 땡더블이죠. 윤중이 이러면 땡더블이죠, 땡더블.
네. 자, 와!
와, 윤중이 시장 너무 좋다.
이야!
와, 윤중이 올라가나?
오!
와, 영화 같은 그런 어,
오!
아, 근데 이거 못 찍게 하면 좋은데
경기가 보였고 그런 이
오!
바로 지었네.
경기력이었잖아요.
근데 윤중이도 땡더블 하면 되니까.
네. 지금 더블을 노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윤중이 시장이 너무 좋다.
프로토스도.
<clears throat> 윤중이 시장이 너무 좋아요. 그러면
여기 들어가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바닥만 보고 살짝 빠졌다가 상대방의 앞마당 쪽으로 이 드론이 나오는 시기를 감시해주면서 아, spawning pool의 건설 시기를 아, 유치해놓고 hatchery라면 바로 넥서스죠.
땡더블이죠.
네.
일단 행운은 따랐습니다. 정찰이 워낙 빨랐기 때문에.
네.
음, 들어가서 보면서
이렇게 쏟아져 나오는 김윤중의 중후반, 중후반의 파워는 진짜 대단하거든요.
<clears throat> 윤중이가 좋죠. 팔서치 갔는데 땡더블 대 땡더블이잖아요.
네.
네.
여기서 계속 상대방의 자리 움직임을 보면서 넥서스를 올렸고요.
그냥 예비군 때 오른쪽으로 가라면 오른쪽으로 하고 왼쪽으로 가라면 왼쪽으로 가면 돼. 그리고 말 안 들어도 돼. 뭔 말인지 알지?
앞마당으로 진입, 진입하는 건 넓지만 언덕으로
그냥 훈련, 간단한 훈련 하는 거예요. 십합인 거 봤는데 게이트부터 안 올리고 포지부터 올리고 게이트 올리고 캐논 그냥 좀 널널하게 하네.
아예 없는 거라고 봐도 되죠. 일방적으로 뭉쳤고 프로토스는 어, 구경할 거 다 구경하면서 상당히 부유하면서도 이것저것 다 올릴 수 있고.
그냥 어차피 테크 조금 미세하게 좀 더 빠른 거
음.
맞습니다.
크게 의미 없다 생각하고 그냥 널널하게 플레이하는 김윤중.
그 초반의 정찰운. 자, 김윤중 선수는 계속 보면서
저러면서 내가 봤을 때 probe를 좀 더
네.
맞춰나갈 수 있는 상황까지 만들었고,
열심히 찍어서 최적화를 하겠다 뭐 이런 느낌 같아요.
정찰에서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빌드로 출발을 했으면, 가장 좋은 빌드로 출발을 했으면은 내가 이겼다.
무리하게 테크 안 올리고. 왜냐면 지금 아시겠지만 게이트 짓고 가스 짓고 pylon 찍어도 되거든요. 그 다음에 바짝
이런 마음도 슬
아, 원서치 들어가고 있고요.
써 있는데?
지금 트리플까지 올려놓고 있는 상황.
와, 이러면서 구칠삼?
네.
일단 이기는 빌드 준비했네요. 근데 문제는 상대가 언덕인데?
원래 이게 히드라로 뚫기 힘들어요.
왜냐면 이게 히드라로 뚫기가 힘든데 언덕인데?
그러니까 이 앞마당 자체가 언덕 위에 있기 때문에 극초반이 아니면 극초반 저글링 러시가 어쨌든 더 이 수월하거든요.
이러면서 히드라 시작하면서 게이트 포지를 깨겠다는 건데, 근데 문제는 캐논 위치 이런 데 잘 지어주면 제가 봤을 때 이게 보면 언덕이거든요?
넓기 때문에.
이게 히드라가 펌핑을 받을 수가 있나?
그래서 언덕 위로 구성이 돼서 이게 입구는 넓지만 입구는 넓지만 언덕이기 때문에 상대가 히드라에 대한 구도를 느끼고 이제 방어타워
근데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약간 좀 꼬은 것 같아요. 이거 선발업 이후에 선발업 선발 히드라거든요. 이게 왜 껴왔냐면 봐봐, 이게 언덕이잖아. 언덕인데 이 새끼가 과연 구칠삼을 할까? 라고 생각하고 나는 이 빌드를 한 것 같아. 뭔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허를 찌르는 빌드, 허를 찌르는.
예.
자, 링으로 바로 one zealot 무시하고 입구 쪽 캐논 뚫으려고 들어가나요?
수비가 아 그리고 또 이 캐논 자체가 이 위쪽에 있기 때문에 저 overlord를 딱 봤을 때 어?
어?
뭐야, 캐논이 지금은 언덕 바로 위쪽에 있는 게 안쪽에 있다면은 없잖아.
어? 선발업? 어? 끝났다!
네.
넓잖아.
오.
어? 어 구멍
야, 여기 지금 길 막아요?
와, 근데 아트로 막았다! 와, 존나 아깝다!
왼쪽 길, 왼쪽 길.
왼쪽
예, probe가 잘
박준오 입장에서.
왼쪽 길.
들어갔습니다. 왼쪽으로 지금은
와, 근데 이거 들어갔다.
자, 들어갔어요.
들어가면 무조건 휘둘리지.
예, 본진 난입은 지금 허용을 했는데 캐논으로 붙는 길은 잘 예,
네.
무조건 휘둘리지.
커버를 했어요.
자, 그럼 여기는 하나 짓고,
하나.
아, 근데 네 개, 네 개는 많이
무조건 휘둘리지.
와.
들어가면 무조건 토스
들어갔네요.
네. 자,
손해지.
아,
들어가면서 여기서 이제 말리기 시작해요.
저리만 보고 있으면 일꾼 다 죽어요.
어, 아주 먼저 올라갔고요.
하나.
예, 구석에 또 저런 식으로 막 왔다 갔다 하면은, 그러니까 저그는 지금 이 공격을 하기 위해 사제권을 들고 있는 입장인데 이거 막 자꾸 손까지 하다 보면은 정신 차리는
무조건 손해예요, 저 토스. 근데 저글링 계속 쏴야죠. 저글링 계속 쏴야죠. 저글링. 아, 뭐 하나요, 저글링. 저글링 집중해야죠. 본인 목숨이 달려있는 건데.
자, 그리고 여기서 그냥 캐논 자 지키기 위한 움직임 나와주고
네.
왜냐면 지금 이 정도 피해로는 토스가
있는데요.
들어오자마자 바로 지금은 캐논을
좋아요, 상황이.
계속 옵니다.
올렸고, 요거 지금은 진입로를 막아야 돼요.
네,
와, 나이스 컨트롤.
진입로를.
어,
아, 못 들어갔어요.
와.
아, 이거 또 이제 자원적으로 손실을 보고 있는 프로토스라서 소규모라면은 여유 있게 캐논을 지을 수 있는
와, 근데 윤중이도 센스 있게 저 probe 움직임 봐봐. Probe 저기 서 있는 거 봐봐. Pylon 사이에. 저기 서 있으면 안, 와, 이러면서 옆, 옆 히드라까지.
히드라 나와요.
돈을 지금은 못 쓰고 있어요.
근데 나쁘지 않은데? 나 이 히드라 못 막을 것 같은데?
그렇죠. 초중반 못 막는다.
와, 날이 바짝 서 있는데, 박준오?
네.
이거 뺑뺑 돌리면서 zealot 본진에 빼게 만들고 정면에 히드라 저글링가 못 막잖아.
초중반 못 막잖아, 김윤중은. 뭐 이런 이야기를 아까 인터뷰에서 했지 않습니까?
왜? 와, 캐논이 한 개니까.
그대로 지금은 또 보여주려고 하고 있어요.
와, 박준오는 뭐야, 움직임.
자, 여기 지금 세 개 이상 남아있는 상황에서
계속 돌려야지. 돌려라 돌려라.
이 언덕이 있던 지금 물 수 없는 환경의 캐논 위치거든요.
야, 이러면서 corsair가 히드라를 봐야 되는데, 히드라를, 근데 이게
네.
위에서 지금 다가왔고
히드라를 예측하기 힘든 게 어, 언덕이잖아.
어, 대응입니다.
언덕이잖아. 언덕이니까 히드라를 예측하기 힘들다니까. 왜냐면 언덕인데 설마 이 빌드 쓸까 이거라니까.
이제 지금 짓고는 있습니다.
예.
자, 근데 문제는 zealot도 바로 돼 있다는
타이밍상으로 약간 늦기는 했어요, 지금.
네, 자, 하나가 지금 오오오.
거.
하나 더 지어야 됩니다.
근데 이 싸움 무조건 토스가 이기죠.
네, 여기서 지금 뚫어내기 위한 준비인데요.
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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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
뚫어버리나요?
자, 오른쪽 루트를 막아야 됩니다.
박, 박.
네.
네, 오른쪽으로 오면서 여기 달려드는 상황까지도 하나 하나.
저, 저 캐논이 지금 첫, 첫, 지어, 첫 번째 지어진 캐논의 위치가 깊숙하기 때문에 저거 건들기는 쉽진 않거든요.
아, 근데 캐논 위치가 너무 좋다. 한 개 캐논 위치가.
네, 어, 터져요.
아, 근데 오른쪽 터지면
아, 이거 터지면 안.
자, 뚫려요, 뚫려요,
왼쪽에서, 아니, 오른쪽에서 때리면
예.
뚫려요.
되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자체가 피해거든요, 일단.
아, 다섯 개밖에 남지 않았는데.
아,
왜냐면
네, 이거 다섯 개인데.
zealot이, zealot이 하나가 부족하고요.
zealot으로 게이트가 있어야 되는데 게이트로 막아야 되는데 캐논이 안 맞는 곳에서 때리면 돼요, 이렇게.
여기 지금은 너무 피, 이거 언덕 위로 다 올라왔어요.
어. 이 자체가 피해죠.
공, 예, 공간 장악당했습니다.
네,
저 pylon 깨지면은요, 위쪽에 있는
그렇죠.
아, pylon 깨지면 one pound 뜨고, 그리고 게이트 포지
거 소용없거든요.
네, 저 위에서 이제 zealot 하나.
다 깨지면, 아니, 들어가면 안 돼요. 왜 들어가나요?
Unpowered 되죠, unpowered.
안 들어가도 돼요.
네, 하나가 일곱까지
어?
넥서스 깰 수 있거든요.
동원하면서
굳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아래쪽 캐논 정도만
네.
들어가면 져주는 거예요.
아, 영향력이 경기가 아, 지금
박준오는 지금 들어갈 필요 없고 오른쪽에서 넥서스 깨면 돼요.
그렇죠. 자, 들어오는 상황에서 지금 위에서
아,
Nexus.
병력 계속
박준오가
Probe 다 잡고.
박준오 가나요?
그렇지.
네, 위쪽에 이게 unpowered가 돼가지고 저, 저 빨리 파워가 들어와야 되는데
왜냐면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더 히드라 더 오죠?
네, 예, pylon, 자, 쿼드 쿼드.
저 pylon, pylon 위에 하나 올라왔고요.
자, 여기 일꾼들이 많이 상했고요.
무리할 필요 없어요. 포지 깨고 천천히 하면 돼요.
꿀은 많은데 이 캐논의 영향이 닿지 않는
무리 안 해도 돼요. 무리 안 해도 돼요. 포지 깨고 천천히 하면 돼요. 어차피 이 자체가 피해기
그렇죠.
다 긁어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때문에 앞에 거 캐논 하나만 깨면 돼요.
자, 이번에 들어가면서
네.
저거 하나만. 저거 하나만.
이제 하나가 좀 완성됐고, 자, 하나 좀 터지죠, 점사로.
저거 하나만. 어, 저거만 깨면 돼. 빼면 돼.
네.
왜냐면 멀리서 넥서스도 까이거든요.
이거 살짝 빼가지고 이거는 넥서스를 건들 수도 있는 위치예요.
앞에 캐논도 까이고. 그러니까 무리할 필요가 없어. 앞에만 있으면 돼.
네.
아, 이 위치.
랠리 포인트 해놓고. 그렇지. 이렇게. 머리 좋네요.
자, 위에서 추가 병력 계속 내려옵니다.
박준오.
이 건물 깨져요.
아, 저 결국 저글링이
건물 깨져요.
무리할 필요가 없어요. 무리할 필요가.
캐논은 못 깼지만 난입을 하면서 거기서
네.
결국은 넥서스도 깨지기 때문에 사정거리가 되기 때문에 넥서스 깨면 돼요.
출발된 연계 공격에 무너지네요.
네, 그 초반에 좀 노리면서 이 박준오 선수가 기회를 좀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넥서스 깨면 돼요. 넥서스 깨면 돼요. 들어가나요? 안 들어가도 돼요. 넥서스 깨면 돼요.
자, 여기는 계속 수비.
넥서스 깨면 돼요. 넥서스 깨져요.
지금 자원적이 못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게이트도 깨지고 다 깨져요.
이미 손상을 많이 입었습니다.
네, 시간 끌려요.
앞마당이, 앞마당이 의미가 없죠.
다 깨져요.
언덕
또
네.
위로 다 올라오니 히드라가 몇 마리인데 못
들어가나요? 다시 캐논 하나 깨고
그렇죠.
막은 거죠, 이거는.
빼기?
네, 들어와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전투해주면서 여기를 뚫어내면 뒤에 오는 병력까지 좀 있기
아 근데 이렇게 무리할 필요가 없는데 무리해서 이기나요? 무리할 필요 없는데 무리할 필요 없는데 무리할 필요
야,
때문에 야,
없는데.
박준오가
박준오 이별의 주인공 또 나오네요.
아 그래도 이기네.
박준오가 다섯 시즌 만에 올라왔잖아요.
와 근데 박준오가 올라간다.
네.
다섯 시즌을 보내고 여섯 시즌째 지금 본선 무대에 올라왔는데 그렇죠.
김윤중은 존나 불쌍하겠는데? 와 박준오 십육 강 갔다.
십육 강에 가, 가, 가기 일보 직전입니다.
미쳤다. 제이에스에이 본인이 나가고.
취재
취재!
와 이거를 본인 실력으로 극복을 하네.
킬러 박준오 다시 한번 이별의 주인공이 되면서 가장 먼저 십육 강에 올라갑니다.
야, 야, 어제 이제 예, 마지막 이제 오늘 경기 예고하면서 제가 그랬잖아요.
와, 와 얘도 마음고생 존나 심했을 텐데. 와 이거를 와,
야, 이, 혹시라도 박준오가 일을 낼 가능성도
네.
와,
있다. 왜냐? 김윤환도 일을 냈기 때문에 박준오도 거기에 자극을 받아서 일을
그렇죠.
와 이거는 진짜 진짜 성공한 거지.
낼 가능성도 있다고 봤는데 이게 현실로 이루어질지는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본인이 만든 거야.
네.
인간 승리 같은 느낌이야.
솔직히 몰랐어요.
오늘.